자, 요거는 매년 일월에 조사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아홉 살이네 칠월 발길이, 네, 그럼 아홉 살 일월. 아홉 살 일월의 발길이는 이백삼십오 밀리미터. 그쵸? 네. 그 다음에 열 살 일월의 발길이는 요게 다섯 칸에 오 밀리미터죠. 네. 세로 다섯 칸이 오 밀리미터니까 한 칸이 일 밀리미터입니다. 네. 그럼 얘는 이백삼십칠, 이백삼십칠 밀리미터. 열한 살의 일월은 이백사십일 밀리미터죠. 근데 문제는, 문제는 아홉 살인 애의 칠월에 발을기라고 그랬어요. 그럼 여기 칠월, 아홉 살 칠월은 얘하고 얘의 가운데겠죠. 그래서 이백삼십육 밀리미터가 돼요. 그죠? 여기가 이 밀리미터 차이 나니까 그거의 반. 그쵸? 네. 그 다음에 여기는 열 살의 칠월은 요건 사 밀리미터 차이 나니까, 그죠? 요게 사 밀리미터 차이 나죠. 여긴 이 밀리미터 차이 나고, 그래서 반인 일 밀리미터, 여긴 이 밀리미터. 그래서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차이가 나죠. 그래서 길이의 차, 차이는 삼 밀리미터가 난다.